안녕하세요. 건강오름 김군입니다. 라면은 남녀노소 누구나 부담 없이 즐기는 음식으로 1960년대부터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세계라면협회 통계 자료에 따르면 한국인의 연간 평균 라면 소비량은 74.6개로 전 세계 1위를 차지했는데요. 하지만 라면은 나트륨이 과도한 음식으로 과섭취 시 성인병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특히 라면과 같이 먹으면 뼈 건강에 악영향을 줄 수 있는 음식과 라면을 좀 더 건강하게 먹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라면과 같이 먹으면 뼈 건강에 좋지 않은 음식입니다. 라면 한 개에는 약 1900mg의 나트륨이 함유되어 있으며 이는 세계보건기구에서 권장하는 하루 나트륨 권장량에 해당됩니다. 나트륨의 과다 섭취는 혈관 속에서 수분을 흡수하여 혈관이 팽창하고 압력이 높아져 고혈압이 생길 수 있는데요. 미국 하버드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일주일에 2개 이상 라면을 먹는 사람은 고혈압과 당뇨병 등 각종 성인병 위험도가 68% 높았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라면의 나트륨 성분은 인체에 들어와 소변으로 빠져나가는 과정에서 칼슘과 결합하여 배출되므로 뼈에서 칼슘을 빼앗아 뼈 건강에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라면의 과도한 섭취는 신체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주는데 라면과 같이 먹었을 때 더욱 치명적인 음식이 있습니다. 바로 콜라입니다. 얼큰한 라면을 먹은 후 톡 쏘는 한 잔의 콜라만큼 시원한 것은 없는데요. 하지만 이 둘은 체내 칼슘을 결핍시키는 최악의 궁합입니다. 콜라에 함유된 인 성분은 칼슘의 흡수율을 낮추는 성분 중 하나입니다. 라면으로 인해 칼슘 함량이 낮아진 상태에서 콜라까지 마신다면 칼슘이 빠져나간 뼈에 칼슘이 흡수되는 것까지 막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칼슘 흡수율이 낮아지고 칼슘이 부족해지면 골다공증에 걸릴 위험이 매우 커질 수 있습니다. 라면과 김치를 같이 먹는 것 또한 나트륨의 과섭취 위험이 있으니 라면을 먹을 때 김치도 조금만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배화여대 식품영양학과에 따르면 우유는 라면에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해주고 칼슘의 흡수를 도와주며 라면에 있는 나트륨 배출을 돕는다고 밝혔습니다. 라면의 과섭취를 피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라면을 먹은 후에는 콜라보다 우유를 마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라면을 조금 더 건강하게 먹는 방법. 첫 번째는 면과 국물 따로 끓이기입니다. 라면을 끓일 때 면과 국물을 따로 끓여서 먹으면 나트륨 섭취를 줄일 수 있습니다. 세명대 바이오 식품 산업학부의 연구에 따르면 면과 국물을 따로 끓일 경우 나트륨 총량을 87% 수준으로 줄일 수 있다고 밝혔는데요. 라면의 면과 국물을 다른 냄비에서 끓인 후 면이 있는 냄비에 국물을 넣고 30초간 더 가열하는 방식입니다. 라면은 조리 전엔 전체 나트륨의 20%만 면에 포함되어 있지만 국물에 끓이면 면에 국물이 스며들면서 나트륨 함량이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나트륨 섭취량을 줄여서 조금은 더 건강하게 라면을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해조류 추가하기입니다. 라면을 끓일 때 다시마나 미역을 추가하면 나트륨과 콜레스테롤 배출에 도움을 줍니다. 해조류의 풍부한 알긴산 성분은 소장에서 콜레스테롤 흡수를 저하시켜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데요. 또한 풍부한 칼륨 성분은 몸속 나트륨을 배출시키므로 과도한 나트륨 흡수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양파나 양배추 또한 나트륨 배출에 좋으니 라면에 같이 넣어 끓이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은 라면과 같이 먹으면 뼈 건강에 악영향을 줄 수 있는 음식과 라면을 조금 더 건강하게 먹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라면은 일주일에 2개 이하로 드시고 스프의 양도 줄이는 것이 더욱 좋겠습니다. 라면을 건강하게 먹는 방법도 참고하셔서 맛과 건강 모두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세요.